안녕하세요. 개구TV 패닉입니다. 내일 추천 종목 공개 전에 오늘 추천드린 종목과 이번 달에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나리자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현재 이 구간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이 안 좋아서 많이 흘렀죠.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모나리자는 장중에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이 제가 이제 5850원 이 구간 밑으로 제가 표시한 이유가 매물벽이 많으니까 이게 제가 이 구간 표시를 해 드린 건데요. 결과적으로는 그 구간에 매물이 많다 보니까 매물로 의해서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우리 시장 대비 다른 여타 종목 대비 20원 상승해서 마무리를 했네요. 이 종목을 자세히 보면 분봉을 한번 볼게요. 장 2시까지네요. 오후 2시까지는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결국은 여기까지는 세력이 파는 게 아니고 밑에 내려온 애들만 받아먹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러다가 매집봉이 하나 뽕 나왔습니다. 매집봉은 여러분들 정확한 설명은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영상을 통해서 하기에는 좀 길다 보니 한번 매집봉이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세요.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 밑에서는 받치고 위에서는 끌어올렸다가 이제 매도 물량이 있기 때문에 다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오늘 우리나라 확진자 수가 153명으로 증가를 했죠. 안타깝게. 아마 다음 주가 추석이니 추석 지나고 나면 더 확진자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좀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상황이. 그리고 현재 이 마스크라는 게 우리나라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슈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고요. 지금 오늘 이 저점 구간에서 한번 받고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이 구간은 절대 깨질 수가 없다. 만약에 오늘 시장이 안 좋아서 이 구간을 내려왔어요. 근데 이 구간에 세력이 아닌 개인이 받았다고 하면 지금 말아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 결과론적이지만 결과적으로 밑에 누군가가 먹었기 때문에 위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었어요. 개인은 절대 제가 말씀드렸죠. 개인은 올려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고 했죠. 받쳐놓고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누군가가 먹고 올라갔다는 거는 어느 누구 세력이 샀다는 거고, 개인은 그럴 만한 자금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내일 매수를 하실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5,850원 이 구간을 위로 상승을 하고 마무리했을 때 그런 모습을 보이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혹시 이 넘어가는 모습 보이지도 않고 추가적인 매수를 하신 분은 솔직히 매매 실패하신 거예요. 물론 나중에 좋아서 상승했다고 하면 평단가 낮추고 좋은 거지만, 그렇게 다른 종목도 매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 계좌 깡통 쉽게 찹니다. 그렇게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어느 매물 구간, 저항 구간을 통과했을 때 그곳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정해드린 이 구간은 솔직히 100원 차이 정도밖에 안 나는 구간이에요. 솔직히 그동안 엄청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도 제가 큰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참고 기다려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프에스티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오늘 21선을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본다. 21선을 깨지 않고 지지를 하게 되면 오늘 매수하지 않고 금요일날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어저께 영상에 말씀을 꼭 드렸어요. 이 21선은 누구나 다 보는 선입니다. 그럼 세력도 보겠죠? 그럼 세력 같은 경우는 이 20선을 깨려고 할까요? 지키려고 할까요? 당연히 제가 세력이라면 저 같아도 낮게 이 주가를 낮게 낮춰서 살려고 할 겁니다. 모든 종목에는 이 20선이 있고 이 20선은 모든 개인들이 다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0선을 지지하지 않으면 개인들은 아마 던질 거예요. 단타 물량들이. 그렇죠. 던지기 때문에 이 밑에서 받아 먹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은 이 주식을 모아가려면 이 선을 깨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개인은 이 선을 보고 지지 못하네? 아, 그럼 버릴까? 이렇게 또 고민에 빠질 거예요. 이게 만약에 오늘 여기 20선을 지키지 못하고 떨어졌으면 아마 매도 물량 많이 나왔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 20선 지지했다 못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는 상황이에요. 결과적으로 내일까지 좀 지켜보고 내일 한 번 더 이 20선 지지를 한다고 하면 아, 여기 위에서는 누군가 살려고 하는 이제 움직임 보이는구나 그런 생각을 들 수 있기 때문에 2차 매수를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내일은 위에서 이제 지지를 받든 밑에서 지지를 받든 2차 매수 들어가면 돼요. 대신 23,000원대냐 22,000원대냐 그 차이겠네요. 다음 NHN 제가 매수 이제 사인 드렸던 그 구간에 들어왔고요. 아프리카 TV도 좀 들어왔네요. 남선 알미늄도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세 개는 잠깐 이제 한 번에 설명드리려고 잠깐 잠깐 봤는데요. 분봉으로 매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봉상에서는 이제 내려왔지만, 제 매수에 들어왔지만 이게 과연 밑꼬리에 달렸지만 지지하는 걸까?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하는 건지 아닌 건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안전하게 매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1분봉으로 매수하는 방법을 이제 기본적으로 알려드렸어요. 근데 거기 나아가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알려드릴게요. 아프리카TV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기본으로 설명했던 예전 영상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지지하니까 뭐 매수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요 녹색 선이 200일선입니다. 이 선을 통과는 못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매수를 하면 안 돼요. 아프리카TV 같은 경우는 그러면 결과적으로 오늘 매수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200선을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면 NHN을 한번 보겠습니다. NHN 같은 경우는 밑에서 잘 오다가 200일선을 좀 통과하고 그 다음에 좀 내려가는 척 하다가 200일선 위에서 안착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럼 오늘 1차 매수가 들어가도 된다라는 그런 상황이네요. 남선 알미늄도 보면 오늘 쭉 내려오다가 200일선 위에서 놀다가 장 막판에 좀 떨어졌습니다. 이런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거였고요. 네. 요런 식으로 물론 이렇게 내린다고 해서 내일 바로 또 시장 흐름 타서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건 어디까지나 시장 흐름에 따라서 이제 주식이 변하는 거니까요. 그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따지면서 사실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은 초보자이기 때문에 우선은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런 이제 하락을 할 수 있는 가정하에 분할 매수를 하는 거잖아요. 상승을 하는 것도 생각을 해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1분봉으로 보면서, 분봉으로 보면서 이렇게 매수를 한다. 좀 안전하게 이 200일선을 갖고 매수를 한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잘하려면 일봉도 봐야 되지만 이 분봉도 좀 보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가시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 LG화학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어저께 악재가 발생했다고 했죠. 악재를 이용해서 수익 내는 종목으로 어저께 추천드렸습니다. 오늘 9분 1분, 9시 1분이네요. 9시 1분에 밑에 찍고 말아 올렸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흘러내리다가 밑꼬리 달고 올라가는 부분에 있으면 같이 매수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1%든 2%든 3%든 수익 나면 팔라고 했죠. 정확하게 여기 제 말대로 하셨은 분이라면 수익 나셨을 겁니다. 100%. 오늘 9시 1분에 밑에 찍고 말아 올리면서 9시 7분에 또 위에 찍고 내려왔습니다. 요 6분 사이에 무려 5.73% 수익이 났습니다. 대단하죠? 불과 6분 만에.
일반 종목 5% 이상 수익 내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3% 내기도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6분 만에 이렇게 악재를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과 요번 달에 추천드린 종목의 흐름을 이제 한번 이제 살펴봤고요. 그럼 내일 추천드린 종목을 소개하겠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두 개의 종목인데요. 첫 번째, 삼성증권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며칠 전에도 소개해드렸는데 제 매수 구간에 오지 않아서 제 포트에서 제외했다가 요번에 다시 좀 들어올 것 같아서 다시 제 추천을 드립니다. 현재 동학개미, 또 주린이들, 또 초보 개미분들이 올해 많이 증권 계좌를 신설로 신규로 많이 개설을 했어요. 그 덕에 증권 회사들이 실적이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좋아질 거예요. 한번 주식을 하신 분들 끊기가 쉽지 않죠? 주식. 그렇기 때문에 아마 증권 계좌는 계속 늘어날 겁니다. 증권사들이 이제 올해 작년 대비 실적도 좋아질 거고요. 이 종목은 31,000원 이제 밑에 내려오면 뭐 아까처럼 뭐 분봉 보고 한다, 그거 좀 힘드니까 그거 보지 마시고요. 이 밑에 내려오면 이제 30,000원대에서부터 걸어 놓으세요. 30,900원, 예를 들어서 30,800원, 30,700원, 30,750원 이렇게 쭉쭉 걸어 놓으세요. 한 1차. 또 2차는 뭐 30,500원, 30,400원, 30,450원 2차 걸어 놓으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요 안에 3만 이제 1,000원 밑에부터 95,000원 위에서부터 해서 걸어 놓으시고 가져가십니다. 그리고 제가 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종목이 히든 종목입니다. 이 히든 종목은 사실 제가 한 달 또는 두 달 안에 구독자 1000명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물론 다른 분들처럼 네이버라든지 다른 게시판에 제가 광고를 했으면 아마 더 빨리 구독자가 채워졌을 건데, 저는 사실 그렇게 빨리 채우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렇게 빨리 채워줘도 제가 제 능력에 맞게끔 그런 분들을 케어를 해야 되는데 그럴 능력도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영상을 보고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차근차근 늘어나길 바라는 마음에서 지금 사실 그냥 뭐 제 영상만 올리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찾아와서 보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미리 선공개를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이 조정도 왔기 때문에 때도 괜찮아서 공개를 합니다. 공개할 종목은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우선 한번 수급 한번 볼게요. 기관의 수급이 참 좋죠. 외에는 뭐 사고 팔고를 하는데 오늘 기관의 수급이 참 좋습니다. 기관이 결과적으로 요 구간 내에서 모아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4,500원 밑에서부터는 산다는 뜻이고요. 이 종목 흐름 보면 금요일날, 우리 시장 금요일날, 그 다음에 수요일날, 또 금요일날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계속 완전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밑에서 4,500원 밑에서는 받아먹는 그림이에요. 제가 이 종목 갖고 온 이유가 뭐 이런 흐름도 있거니와 딴 가지 하나 더 좋은 게 있기 때문에 가져왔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뭐 CG, VFX 기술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영화, 드라마에 대한 영상 기술 제작뿐만 아니라 뉴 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영상 기획 제작 서비스를 포괄적으로 제공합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한번 다시 한번 보면 새로 설립하거나 인수한 종속회사들의 실적이 본격적으로 반영되면서 외형 성장이 지속됨. 아, 예. 그러니까 자회사들이 성적 이제 좋나 봅니다. 자회사들이 외주 제작비, 드라마 제작비 등 영업 비용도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영업이익은 22.8억 원 적자를 내네요. 영업이익은. 지난해 M&A를 통해 자회사로 두고 있는 드라마 제작사 레몽레인 그리고 AMP컴츠에 대한, 이게 중요합니다. 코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 요게 팩트입니다. 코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대요. 우선 실적을 잠깐 한번 볼게요. 이게 별도로는 이 회사가 영상 제작 요쪽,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영화 쪽에 많이 타격을 입었어요. 코로나 여파 때문에. 그래서 실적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연결로 가게 되면 오히려 자회사 때문에 실적이 그래도 많이 늘어났어요. 1분기보다는 2분기도 늘어났는데 2분기 보시죠. 작년 대비 그래도 1분기도 매출은 많이 늘어났어요. 보이시죠? 이 자회사들이 근데 코스닥으로 상장을 추진하고 있답니다. 물론 기사화된 것 같진 않은데 그런 이제 나온 뉴스가 나오면 이런 이제 화되고 정말 상장 추진하게 되면 주가는 오히려 2배 이상 덩핑 이제 점프를 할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미투온. 이 종목이 코로나 여파로 실적도 많이 좋았지만 미투젠이라는 자회사가 있어요. 그 자회사 때문에 거의 3배 이상 뛰었습니다. 많이 뛰었죠. 그리고 미코라는 회사도 있는데 이 종목은 원체 이 회사 자체가 수소 관련된 업체지만 그걸로도 상승을 많이 했지만 미코 바이오메드라는 이제 코스넥에 있었던 종목이 코스닥으로 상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여파로도 플러스 작용을 했죠, 미코가. 그래서 주가도 많이 뛰었습니다. 그러면 이 위지윅 스튜디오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꿈을 먹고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실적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아무리 실적이 좋아도 하락을 합니다. 뭔가 미래에 대한 어떤 거를 여러분이 항상 생각을 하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이게 좋지 않으면 이렇게 기관이 주구장창 사지 않을 겁니다. 네. 외인도 솔직히 많이 매수를 했네요. 오늘 외인이 매도해서 그 매도 때문에 하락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기관이 샀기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다행히 개인은 그렇게 많이 안 사고 있네요. 어쨌든 우리의 적은 또 개인이라고 안타깝습니다. 물론 이건 어쨌든 세력이 사줘야 모든 종목 다 올라갑니다. 제가 이 종목을 선공개하는 이유는 저를 이제 제 영상을 많이 좋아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분들이 같이 수익 내고자 먼저 공개를 해 드린 거예요. 저번에 이제 라이브 방송으로만 해서 했을 때 들어오신 분들만 이제 제가 제주 반도체를 소개해 드렸는데, 사실 그분 외에서도 제 500 몇 병, 거의 600명 가까이 되는 분들한테도 혜택을 드리고자 요번에 이 종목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우리 같이 수익을 내자고요. 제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금요일날 소개해 드리고, 제가 월요일날 저도 재수 좋게 상승을 했지만 상승하는 상태에서도 제가 매수를 하고 저도 이제 1차 매수만 했어요. 그래도 40% 이상 수익을 냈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초보자분들이 많이 매수를 못할 수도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했어요. 소개를 했는데도 좀 안타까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오늘 이제 조정이 왔기 때문에 미리 공개를 한 겁니다. 내일 이 종목 상승하면 그냥 4,600원부터 매수를 하시자고요. 네, 놓치지 마시고. 대신 4,600원 풀 매수 아니에요. 하락을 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600원 선에서 뭐 하고 또 4,400원에서 하고 4,200원에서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자금력을 좀 여유를 자금을 남겨놓자고요. 아셨죠? 어쨌든 내일 상승 조금이라도 하게 되면 그냥 하시죠. 분명히 상승했다가 눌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눌리면 눌린 대로 또 이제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말씀드립니다. 제가 매수했다고 바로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일봉, 주봉, 월봉 바닥인 종목을 좋아합니다. 오히려 바닥인 종목은 상승을 언제 할지 몰라요. 그런 게 또 하나의 묘미입니다. 계속 상승하는, 이제 올라가는 말에 타자는 그런 얘기가 있죠. 무슨 다 전문가들이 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올라가는 말에 타자고. 그런 말은 상승률이 바로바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제 어느 먹는 선이 좀 부정확합니다. 얼마 정도 먹을 것 같이 그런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별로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이 밑에 바닥인 애들이 먹을 구간이 많이 있죠. 이런 종목을 발굴해내기가 쉽지가 않을 뿐입니다. 쉽지가 않아요. 그죠? 저도 이런 거 종목 보려면 많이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공부도 하지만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익을 내고 같이 즐거워하기 위해서 제 방송 이 컨텐츠 자체가 여러 개인들하고 같이 하기 위한 그런 컨텐츠입니다. 같이 수익 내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한 번 더 제2의 제주 반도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같이 모아 가시고요. 이제 다음 달 또는 다다음 달 되면 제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한번 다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또 제3의 히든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했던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항상 공부를 하시고 매매 전략을 세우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